보신 것처럼 어민들과 상인들의 걱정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정치권과 환경단체들도 인천 지역 피해를 우려하며 반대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데요. 안전성이 확보되지 않은 만큼 인천시가 반대 입장을 분명히 표명해야 한다는 겁니다. 시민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인천시는 우선 방사능 조사를 확대하고 결과를 투명하게 공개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어서 이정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천시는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무단투기 반대 입장을 적극 표명하라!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가 초읽기에 들어가자 인천 지역 사회에서도 반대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하다 지리적으로 가장 가까운 우리 국민에 들어간 것이고 그것은 다시 인간에게로
정의당은 방류가 예정대로 진행된다면 우리나라는 그 영향이 클 수밖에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133만 톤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수후
특히 인천도 예외가 아니라는 주장입니다. 시간 차이만 있을 뿐 피해는 불보듯 뻔하다는 겁니다.
네, 인천도 저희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특히
무엇보다 어민들과 어시장 상인들의 피해를 우려했습니다.
안전하다고 주장하고 후쿠시마 방사성 오염수 방류는 현재 133만 톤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수후 수십 년간 발생되는 방사성 오염수를 포함하는 것이다. 이 정도의 방사성 물질이 해양 생태계에 미칠 장기적인 영향을 생각한다면 방류를 저지하는 것은 지극히 상식적인 요구다.
환경단체도 인천시가 오염수 방류에 대해 반대 입장을 분명히 밝힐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안전성이 확보되지 않았다는 것. 또 대형 탱크 저장이나 모르타르 고체화 처분 등 다른 방법이 있는데도 경제성 때문에 방류를 결정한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시민들의 건강권을 위해선 적극적으로 반대 입장을 표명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전문가들에 따라 의견은 달리지만 인천 앞바다까지 오는데 길게는 5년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도 해양 도시라서 가장 기본적으로는 소래포구나 연안부두 같은 수산물 관련 업종이 피해를 볼 것이라 예상이 되고요. 또 인천 연안에 섬들이 많지 않습니까? 이 섬들에서 갯벌 체험이라든지 해양 체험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것도 바다 위에서 일어나는 활동이기 때문에 연쇄적으로 피해를 볼 것이라 예상됩니다.
시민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인천시는 관련 대책을 마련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인천시는 우선 수산물에 대한 방사능 조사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방사능 검사는 지난 2020년 174건에서 2021년 292건, 지난해에는 457건으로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인천시는 올해 조사를 더 강화할 예정이며 이를 위해 분석 장비도 추가로 구입합니다.
수산물 원산지 표시 지도 단속을 지금 더 강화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소비자하고 생산자들에게 더 원산지가 이제 더 투명하게 될 수 있게 지금 지도 단속을 강화하고 있고, 특히 이제 일본 수입 수산물에 대해서 걱정하시는데 그 부분에서 더 중점적으로.
인천시는 수산물 방사능 조사 결과를 시민들에게 공개하고 일반 시민이 조사 과정을 볼 수 있도록 참관 프로그램도 운영 중입니다.
시는 무엇보다 수산물에 대한 안전성을 확보하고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중앙정부와도 대책을 협의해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이정윤입니다.